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분적분학 여섯 번째 시간으로 적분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적분법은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치환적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적분함수를 볼게요. 자, integral 이엑스 루트 일 더하기 x제곱이란 함수를 우리가 부정적분할 텐데요. 앞에서 살펴본 부정적분표와 공식을 이용해서는 이와 같은 함수는 적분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의미냐면, 자, 이엑스란 함수와 루트 일 더하기 x제곱이라는 함수가 지금 현재 곱해 있어요. 그래서 이, 이렇게 곱하기로 되어져 있는 함수는 적분하는 공식이 지금 나타나지 않아요. 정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런 함수들을 우리가 어떻게 적분을 할 것이냐라는 건데요. 첫 번째로는 치환법으로 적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엑스와 루트 일 더하기 x제곱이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자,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우리가 치환을 해야 돼요. 어, 저는 일 더하기 x제곱을 치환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나중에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자, 보겠습니다. 자, 일 더하기 x제곱을 u라는 문자로 치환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한다면 u에 대한 미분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자, du는 얼마가 돼요? du는 이엑스 dx 이렇게 돼요. 자, 그리고 어, 적분 기호 안에 있는 여기 dx를, dx를 미분으로 해석을 한다면, 미분으로 해석을 한다면, 자, 이엑스 dx가 무엇이 되냐면 du로 바꿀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부정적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integral 이엑스 루트 일 더하기 x제곱, 자, dx예요. 그러면 일 더하기 x제곱을 u로 치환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integral 루트 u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엑스 dx는 무엇으로 바뀌냐면 du로 바뀌게 돼요. 자, 그러니까 자, integral 루트 u du 이렇게 적분식이 바뀌게 되고, 그러면 루트 u는요, u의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부정적분 표를 이용해서 일을 더하면 이분의 삼, 그거에 대한 역수니까 삼분의 이가 되고, u의 이분의 삼 제곱 더하기 적분상수 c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원래 u가 우리가 무엇이었냐면 일 더하기 x제곱이었잖아요. 그러니까 u 자리에다가 일 더하기 x제곱을 대입하고 적분을 마무리하게 되, 되게 되면 돼요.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일 더하기 x제곱을 u라고 치환을 해야 적분식이 du까지로 바뀌면서 적분을 완성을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러니까 치환을 잘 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적분을 잘했는지는 한번 반대로 미분을 해보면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미분을 할 텐데요. 우리가 구한 삼분의 이 곱하기 일 더하기 x제곱의 이분의 삼제곱 더하기 적분상수 c를 한번 미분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우리가 미분할 때 연쇄 법칙을 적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연쇄 법칙을 적용해서 미분을 하시게 되면 자, 어때요? 나오죠? 자, 이엑스 곱하기 루트 일 더하기 x제곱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치환 법칙 소개하겠습니다. 자, 치환 법칙은요, 다음과 같은 함수에서 반드시 언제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 경우냐면 integral f prime의 gx가 합성이 되어져 있고요. 자, 거기에다가 g prime x를 곱해요. 그것을 적분하게 되면요. 자, gx를 u라고 치환합니다. 그러면 u는 gx가 되고요. 자, u를 미분하게 되면 du는 g prime x, 자, dx가 되는 것, 되는 거니까 남는 것은 이제 integral fu, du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f라는 함수를 적분하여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u를 gx라고 두고요. 구간 i를 치역으로 갖는 미분 가능한 함수가 돼요. 그리고 f가 구간 i에서 연속이게 되면 integral f의 gx를 합성을 하고 g prime x를 곱한 함수에 대한 부정적분은 무엇으로 바뀌냐면 integral fu du로 바뀐다 라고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예제 일 번을 통해서 우리가 치환 법칙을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예제 일 번 보겠습니다. 자, 예제 일 번 같이 보겠습니다. x의 세제곱에 코사인 x의 네 제곱 더하기 이가 곱해진 함수의 부정적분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어진 함수는요, 코사인이란 함수 안에 x의 네 제곱 더하기 이가 합성이 되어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 그 함수에다가 x의 세제곱이 지금 곱해져 있어요. 그러면 이런 함수들을 적분을 어떻게 할 것이냐? 치환법을 이용해서 우리가 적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환을 해야 되는데 어떤 함수를 치환을 하냐면 코사인 안에 지금 x 네 제곱 더하기가 합성이 되어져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 x 네 제곱 더하기 이를 u라고 치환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치환을 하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것을 미분 한번 해볼게요. 자, 미분하시면 du는, du는 사 엑스의 세제곱 dx 이렇게 돼요. du는 사 엑스의 세제곱 dx. 자, 그래서 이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 어, x의 세제곱 dx를 보시게 되면 양변을 사로 나누게 되면 사분의 일 du는 x의 세제곱 dx가 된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함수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integral x의 세제곱에 코사인 x의 네 제곱 더하기 이를 우리가 적분하자 라고 했잖아요. 자, 적분기호 안에 있는 요 dx를 우리가 미분으로 해석을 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바뀌느냐? 자, 코사인 하고요. 그 다음에 x의 네 제곱 더하기 이가 무엇으로 치환이 되었다? u로 치환이 되었다. 그러니까 코사인 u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여기 x세제곱 dx는 무엇으로 바뀌냐면 사분의 일 du로 바뀌어요. 사분의 일 du. 자, 그래서 정리하시면 사분의 일 integral 코사인 u du 이렇게 돼요. 자, 코사인 u 적분하면 뭐가 되죠? 사인 u 이렇게 되는 거죠. 적분표에서 살펴봤어요. 사인 u 하고 부정적분이니까 적분상수 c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서 주의할 거. 여기서 마무리하시면 안 되고 원래의 변수로 돌아가셔야 돼요. 자, 원래 변수는 무엇이었냐면 x였어요. 주어진 함수를 x로 적분하라는 거였으니까. 자, 따라서 원래 함수로 돌아간다, 원래 변수로 돌아간다 라고 보시게 되면 사분의 일 사인 u가 뭐였죠? x 네 제곱 더하기 이였죠. 자, 그러니까 x 네 제곱 더하기 이 하시고 더하기 적분상수 c까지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예제 이 번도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이 번도 치환법을 이용한 적분이에요. 하나 더 풀어볼게요. 자, integral 루트 이 엑스 더하기 일을 적분하여라 라는 문제예요. 자, 그러면 루트라는 함수 어, 안에 이 엑스 더하기 일이 합성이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함수들을 우리가 또 치환법을 이용해서 적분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치환을 어, 무엇을 해야 되냐면 이 엑스 더하기 일을 u라고 치환하겠습니다. u.
자, 그런 다음에 미분해야 돼요. 자, 미분하시면 좌변 미분하시면 이가 되죠? 이 디엑스는 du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 그리, 그리고 이것을 적분에 이제 적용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자, integral 루트 이엑스 더하기 일 디엑스를 계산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integral 루트 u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디엑스를 미분으로 해석을 하시게 되면, 자, 보시게 되면 여기에서 디엑스는 이분의 일 du 이렇게 되는 거였잖아요. 자, 그러니까 디엑스를 이분의 일 du로 바꾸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분의 일 du 이렇게 된다. 자, 이제 적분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분의 일 적분 앞으로 보내겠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 integral 루트 u du 이렇게 되고요. 자, 루트 u를 거듭제곱 형태로 우리가 바꾸면 얼마냐면 u의 이분의 일 제곱이잖아요. 자, 그러니까 u의 이분의 일 제곱을 적분을 하시면 이분의 일은 그대로 있고요. 여기에 일을 더하면 이분의 삼이죠. 그거에 역수를 취하니까 이분의 삼의 역수 삼분의 이 이렇게 되는 거고, u의 이분의 삼 하고 부정적분이니까 적분상수 c 이렇게 오게 돼요. 자, 그리고 이, 이 약분해요. 그러면 삼분의 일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u, u를 원래 변수로 다시 돌려주셔야 돼요. 원래 변수는 x였거든요. 자, 그러니까 u는 뭐였냐면 이엑스 더하기 일이에요. 그러니까 u 자리에다가 이엑스 더하기 일을 대입하시고 이엑스 더하기 일에다가 이분의 삼제곱 더하기 적분상수 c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치환 법칙은 정적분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부정적분을 통해서 치환, 치환적분을 한번 적용을 하고요. 그 다음 적분 변수를 바꿀 때 적분 한 개 또 우리가 바꿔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 정적분에 대한 치환 법칙은요. 자, G'이 폐구간 A와 B 사이에서 연속이고요. 자, F가 U는 지엑스의 치역에서 연속이게 되면, 자, integral A부터 B까지 F의 지엑스를 합성하고 G'을 곱한 함수에 대한 정적분은요. 어떻게 바뀌냐면, 자, integral fu du가 되는데 주의할 거는 구간이에요. 구간. 구간이 A부터 B까지였잖아요. 구간이 지에이부터 어디까지? 지비까지로 바뀌게 됩니다. 자, 구간 바뀌는 거 빼먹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돼요. 구간을 바꾸고 정적분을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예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삼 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적분에서도 우리가 치환법을 적용을 해서 적분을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어, 구간이 일부터 이까지 되어져 있고요. 함수는 삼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분의 일이라는 함수거든요. 이 함수를 한번 적-, 정적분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치환을 할 거거든요. 어, 어떤 문자를 치환을 해야 하냐면 주어진 함수 같은 경우는 삼 마이너스 오 엑스를 u라고 치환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함수가 이제 u의 제곱분의 일이라고 간단한 함수로 우리가 바뀌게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이것을 미분을 해볼게요. 마이너스 오 디엑스는 du 이렇게 바뀌게 돼요. 자, 그리고 치환을 할 때 정적분에서의 치환법에서 주의해야 될 거는 적분 구간도 우리가 바뀌어야 돼요. 지금 주어진 함수에서의 적분 구간이 일부터 이까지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x에 대한 범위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는 u라는 변수로 바꿨잖아요. 치환을 했기 때문에 적분 구간도 u의 구간으로 바꾸셔야 돼요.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지금 문제에서 주어지기를 x가 일부터 이까지잖아요. 그럼 x가 일일 때 볼게요. x가 일일 때 x가 일이면 자, u는 얼마가 돼요? 자, u가 삼 마이너스 오 엑스니까 삼 마이너스 오 엑스에다가 x에 일을 대입하면 u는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리고 이번에는 x에다가 이를 한번 대입해 볼게요. 자, 이를 대입해 보시면 삼 마이너스 십, 그러니까 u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적분 구간 바꾸시고 주어진 함수에서 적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부터 이까지야. 그런데 우리는 u의 범위로 바꿀 거예요. 일일 때가 얼마? u가 마이너스 이죠. x가 이일 때 u는 얼마? 마이너스 칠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칠까지가 되는 거고요. 자, 그런 다음에 삼 마이너스 오 엑스가 u라고 했으니까 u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돼요. 자, 그런 다음에 dx는요. dx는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오분의 일 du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바꿨으면 자, 우리가 이제 적분할 수 있는 식으로 바꾼 거예요. 자, 그래서 적분을 마무리할 텐데 마이너스 오분의 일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인테그랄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칠까지 자, u의 제곱분의 일 적분하겠습니다.
u의 제곱분의 일 같은 경우는 우리가 거듭제곱 형태로 바꾸게 되면요. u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에요. 자, u의 마이너스 이 제곱 적분하려고 하면 일을 더해서 역수를 취해줘야 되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오분의 일 있고요. 자, 마이너스 이에다가 일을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니까 역수 취해도 마이너스 일 하고 u에다가 일을 더하면 u의 마이너스 이 제곱에다가 일을 더하면 u의 마이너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칠까지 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해보시면 오분의 일이에요. 자, 오분의 일이고요. 자, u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다 라고 하는 것은 다시 쓰면 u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러니까 마이너스 칠을 대입한 거에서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거를 빼시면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칠분의 일 빼기 그 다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산하시면 네, 오분의 일에다가 십사 통분할 수 있고요. 얘가 플러스 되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다가 더하기 칠. 그래서 답은 얼마? 십사분의 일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육 점 이 절 부분적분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분적분은 우리가 적분하기 위해서 미분에서 썼던 방법을 우리가 이용을 하게 돼요. 어떤 방법이 있었냐면 곱함수에 대한 미분법이 있었어요. 자, 에프엑스하고 지엑스의 곱을 미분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썼냐면 먼저 에프엑스에다가 지프라임엑스를 곱해요. 그 다음 더하기 f' 함수에다가 지엑스를 곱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미분할 수 있었는데요. 자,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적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어, 미분을 함수에다가 양변 똑같이 적분을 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좌변에도 integral, 우변에도 integral 이렇게 보내주게 되면 자, integral f에다가 지프라임엑스를 곱한 함수 더하기 f'에다가 지엑스를 곱한 함수를 적분하고요. 자, 이것은 f f란 함수와 지엑스의 곱을 미분한 것을 다시 적분하게 돼요. 그러면 미분하고 적분은 서로 역, 역연산 관계가 있으니까 미분, 적분 상쇄가 될 거고 우변에 남는 것은 에프엑스, 지엑스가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어, 좌변에 있는 값을 분리를 해서 우변으로 이항시켜 줄 거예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integral f 곱하기 g prime x dx만 남겨놓고 그 다음에 더하기 f에다가 f prime에다가 gx를 곱한 걸 적분한 것을 우변으로 넘겨줄 거예요. 자, 그래서 식을 정리해보면 자, fx g prime x에 대한 integral 부정적분은 무엇과 같냐면 fx gx 곱에다가 빼기 integral gx 곱하기 f prime x에 대한 부정적분과 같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부분적분의 공식이 돼요. 그래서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부분적분 공식을 보게 되면 어, 어떻게 우리가 할 거냐면 좌변에 있는 적분식을 우변과 같다라고 했으니 우변과 같은 식으로 적분해서 적분을 마무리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자, integral f랑 g prime을 곱한 함수를 우리가 적분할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무엇과 같냐고 했냐면 fx 곱하기 gx가 되죠. 자, 그러니까 g prime, g prime이라는 함수를 한번 부정적분할 거예요. 그래서 gx를 구해서 곱해요. 그 다음에 빼기, 빼기 하고요. 자, integral gx는 그대로 쓰고요. f를 미분합니다. 그래서 f prime x를 곱해줘요. 그래서 이 gx와 f prime x 곱한 거를 우리가 적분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차이점은 무엇이냐면 좌변에 있는 함수는 우리가 적분을 못해요. 적분 공식이 없어요. 자, 그런데 우변에 있는 gx와 f prime x의 곱은 우리가 적분할 수 있는 형태로 바뀌게 되거든요. 한번 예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일 번 보겠습니다. 네, 예제 일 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일 번은요, x와 sin x가 곱한 함수거든요. 자, 이런 함수인 경우는 우리가 앞에서 배운 부분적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자, 부분적분의 문제가 어떻게 되는 거였냐면 부분적분 한번 쓰고 문제 풀어볼게요. 어, integral 에프엑스에다가 g prime x가 곱하기로 되어져 있는 함수를 적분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에 대한 적분은 무엇과 같다라고 했냐면 fx, gx. 그러니까 사실 g'은 gx라고 적분해서 어, 나와야 돼요. 그 다음 마이너스 integral gx에다가 f prime x를 곱한 거를 적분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적분 이용해서 적분을 할 텐데요. 지금 문제에서 어떤 함수가 주어져 있냐면 x와 sin x가 곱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적분을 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좀 잘 놔야 돼요. 어, x와 sin x가 곱해져 있을 때 하나를 에프엑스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다른 하나를 g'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건데, 결국 우리가 이 적분을 계산을 여기 우변에 있는 식으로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될 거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변에서 어떤 식을 좀 고려를 해야 되냐면 여기 자, integral gx에다가 f'을 곱하기로 되어져 있는 이거에 대한 적분 계산을 좀 고려하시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니까 f라고 하는 것을 미분했을 때 요 적분의 식이 f'과 g가 곱해져 있는 요 적분식이 계산이 되기에 괜찮은 거, 계산할 수 있는 거. 자, 그런 형태로 우리가 변형을 해야 됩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x와 sin x가 곱해져 있어요. 그럼 누구를 우리가 f로 볼 거냐? f'을 했을 때 좀 간단히 될 만한 그 함수를 f로 두셔야 돼요. x 보겠습니다. 만약에 얘가 f라고 한다라고 하면 여기서 f' 계산을 할 때 x 미분하면 일 되죠? 그러니까 문자가 변수가 사라지니까 간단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sin은 그러면 뭐로 두시면 되냐면 g'으로 두시면 됩니다. 그쵸? 잘 두셔야 돼요. 만약에 바꿔서 두시게 되면 적분 계산이 안 돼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가 와야 되냐면 그 다음 와야 될 식이 뭐냐면 f하고 g가 와야 돼요. 자, f는 x. 그 다음에 gx는요. g'x가 sin x이기 때문에 sin x를 적분하게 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코사인 x. 자, 이렇게 됩니다. 다음 마이너스 자, integral gx. gx는 우리 구해놨죠. 마이너스 코사인 x. 자, 이렇게 구했고요. 그 다음에 f'x를 생각해 볼 건데 f'x는 여기 f가 무엇이었냐면 x였죠. 얘를 미분하면 얼마가 돼요? 네, 일 상수가 돼요. 그러면 자, 마이너스 코사인 x는 우리 적분할 수 있으니까 이쪽 계산이 훨씬 수월해진 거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마이너스 x 곱하기 코사인 x가 되고요. 더하기 integral 코사인 x dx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답을 정리해 보시면 마이너스 x 코사인 x 더하기 코사인 x 적분하겠습니다. 코사인 x 적분하시면 사인 x죠.
sin x 더하기 적분상수 c 이렇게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부분적분을 이용한 적분 중에 어, 엘엔엑스에 대한 적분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되거든요. 그래서 예제 이 번을 통해서 한번 엘엔엑스 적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이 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이 번은 엘엔엑스를 적분을 해볼 거예요. 엘엔엑스를 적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부분적분의 아이디어가 필요해요. 어, 보시면 integral 엘엔엑스거든요. 밑이 이인 로그죠. 자, 이거를 적분을 해야 되는데 적분 공식에는 우리가 없어요. 자, 그래서 부분적분 이용해서 적분을 해야 되는 건데요. 엘엔엑스가 이렇게 있죠? 있는데 앞에 어떤 숫자가 곱해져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냐면 앞에 일이 곱해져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이 함수를 어떻게 볼 거냐면 여기 이를 g prime x라고 생각을 할 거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엘엔엑스를 무엇이라고 볼 거냐면 에프엑스다 라고 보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부분적분 적용하게 됨, 하면 됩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부분적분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g prime하고 에프엑스가 곱해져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온다? 자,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이렇게 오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자, integral 지엑스에다가 뭘 적분하면 돼요? 자, f prime x를 적분하면 되죠. 자, 이렇게 하는 게 부분적분이에요. 자, 그럼 차근차근 한번 써볼게요. 자, f가 뭐예요? f가 엘엔엑스, 엘엔엑스. 자, 그 다음에 지엑스가 와야 되는데 g prime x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일을 적분하시면 x, x가 곱해져요. 엘엔엑스에다가 x를 곱한다. 그 다음 빼기. 자, integral. 자, 지엑스가 뭐가 되냐면 지엑스가 x였죠? x 이렇게 곱하게 되는, 거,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f prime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에프엑스가 엘엔엑스였거든요. 엘엔엑스를 미분하면 뭐가 되냐면 x분의 일 돼요. 네, 그러니까 x분의 일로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 밖에 있는 x와 곱해지죠? 자, 그러면 약분되는 거니까 주어진 적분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x 곱하기 엘엔엑스에 마이너스 integral 일 dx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계산을 마무리하시면 자, x ln x 마이너스 일 적분하면 얼마가 되냐면 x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더하기 적분상수 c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예제 이 번 ln x 같은 적분은 굉장히 그 중요한 함수예요. 그래서 이 ln x 같은 경우를 부분 적분을 이용해서 적분한다 라는 것을 잘 기억하시고 활용하실 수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네, 치환적분과 부분적분은 적분 계산에서 굉장히 중요한 적분법이에요. 그래서 더 많은 문제를 통해서 꼭 연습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